안녕하세요. 깡패 주식 깡패입니다. 오늘 장중에 너무너무 신경질 나고 짜증나는 매매를 했었는데 다행히 뭐 어찌어찌해서 반찬값은 벌었답니다. 자, 오늘 한 50만원 정도 수익 나고 갑니다. 자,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세금 많이 냈죠. 나 지금 아까 뭐 대충 쳤어요. 오전에는 그냥 큰 게 뭐 무리 없이 하다가 점심시간쯤에 그냥 밥이나 먹었어야 되는데, 병신같이 이거 플러스 40이었는데 이거 마이너스 40 만들었어 내가. 뭐 얼마나 짜증나는지. 그리고 이거 키움은 뭐 40만원 했죠. 원래 그 1대1이 나와야 되는데 키움은 뭐 여기저기 막 들어갔었는데, 키움도 여기 한번 손실 크게 났죠. 이것도 지금 마이너스 50 정도 났었는데 9만원에 자른 겁니다. 낙주매매에 두려움을 좀 느꼈습니다. 자, 50만원 괜찮아. 자, 오늘도 홀딩 안하고 넘어갑니다. 하루 동안 수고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.